언제나 숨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윙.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저렇게 삼진을 당할 타자가 아닌데요. 정말 아쉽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일 루 쪽 땅볼. 투수가 일 루로. 벌목꾼 짐 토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잘 골랐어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 유간 삼루수가 잡, 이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볼입니다. 지미 롤린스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바비 아브레이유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아웃. 이 루 송구. 아, 저공의 배트가 나가네요. 짧게 헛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지금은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볼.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아, 우익수 정면 아웃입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센터 쪽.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센터 쪽 높게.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체이스 어틀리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공끝이 상당히 좋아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루 아웃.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오, 하염없이 하염없이 홈런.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어떠... 일루 쪽! 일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수비형 유격수의 상징 오마 비스켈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어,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공끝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건드리지 못하네요, 타자가.
빠집니다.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센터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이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오나요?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외야에 높게. 아, 저 공을 잡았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오른쪽 높게 높게 깨끗한 안타입니다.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자, 도루 시도 더블 플레이. 여기서 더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 루 송구. 핏빛 투혼 커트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이 루 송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안타하고 센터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대담하네요. 바로 스트라이크를 집어넣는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아, 저 공에 배트가 나가네요. 이루수! 이루수가 처리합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센터 쪽 높게! 정말 대단한데요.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일 루 쪽! 일 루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수비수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저렇게 삼진을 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강한 타구 왼쪽. 수비수 잡지 못하는 곳으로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공을 맞추는 능력은 정말 최고 수준입니다.
쳤습니다. 홈런! 김시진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큰 키에서 내리꽂는 빠른 볼, 각도 있는 슬라이더, 이 두 구종을 가지고 김시진 투수는 백 승 이상을 기록한 훌륭한 투수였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하체 힘을 끝까지 실어주니까 타구가 자연스럽게 멀리 나가지 않습니까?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우표를 찌르는 볼 배합인데요. 역으로 갔죠.
어, 올린 타구입니다. 어, 넘어가네요. 홈런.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좌중간 뻗어갑니다. 깨끗한 안타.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높게 뜹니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볼인데요. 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스윙을 저렇게 하면 안타치기 힘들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짝 빠졌나요? 볼. 몸쪽 스트라이크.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어, 끝없이 끝없이 날아갑니다. 홈런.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분명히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외야에 높게. 아, 멋있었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영구 결번, 전설 최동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비록 신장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최동원 선수가 던졌던 강력한 파워 커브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최동원 선수를 만나면 기본 세 개는 삼진을 당했던 기억이 또렷합니다. 그 정도로 훌륭한 투수였습니다. 제가 삼진을 당해서 훌륭한 투수라기보다는 모든 면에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타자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었다는 겁니다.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외야 멀리. 오, 멋진 수비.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가 잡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빠집니다. 볼. 센터 쪽에 높게 뜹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셰인 빅토리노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윙.
아, 안타깝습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이루수 일 루 송구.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루수 이 루 송구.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네요. 볼넷.
역시 노련하네요, 이 선수.
흔히 무사만루에서는 득점 나기가 더 힘들다고 하죠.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센터 쪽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일 루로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대단한 수비입니다. 유격수가 일 루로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어, 여기서 에러 일 루 아웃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짝 빠졌나요? 볼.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이루수. 이루수가 일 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짝 빠졌나요? 볼.
일 루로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
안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이 타자 시원하게 한 방 날려주네요. 잘 쳤어요. 배트 중심에 정확하게 맞췄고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유격수 잡 일 루 아웃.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볼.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볼인데요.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롯데자이언츠의 영구 결번 전설 최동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비록 신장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최동원 선수가 던졌던 강력한 파워 커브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최동원 선수를 만나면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일 루 송구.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슬라이딩 캐치 아웃. 이 사 주자는 일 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잡, 유격수 잡, 수비수가 처리한 경기 마무리되네요. 참 대단한 경기였죠.
결국